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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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니스 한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벌써 여덟 편째 비지니스 한시 시간입니다. 이제 막 유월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비지니스 한시가 이번 유월을 맞이해서 제일 먼저 준비한 시는 과거에는 당나라 때 시를 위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송나라, 특히 남송 때 성리학의 대가이신 주희 선생님의 관서유감이라는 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관서유감, 볼관자, 그 책 서자, 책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이라는 시입니다. 제목부터 굉장히 이 철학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성리학을 완성시킨 대가로서의 이 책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인데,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저는 이 시를 관업유감이라고 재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보면서, 나의 사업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무엇인가? 한번 같이 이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觀書有感, 관서유감. 반무방당 이젠카이, 반무방당 일감계. 天光위닝 궁파이화이, 천광운영 공배회라. 원취 나더 칭루슈, 문거나득 청여허라. 唯有源头活水来，위유 원두활수래. 중국어로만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观书有感，반무방당 이젠카이, 天光위닝 궁파이화이, 원취 나드 칭루슈, 唯有源头活水来.
네, 그러면 이 시는 주희 선생님께서 책을 보면서 지었던 시 반무방당 일감계라. 반무, 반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중국에서 일무는 약 한 이백 평인데 과거에 이 논으로 치면 약 백 평, 거기에 반무니까 오십 평. 그런데 굉장히 이제 작은 곳이다, 작은 면적이다라는 것을 주희 선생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방당이라고 하는 것은 사각형의 연못, 그러니까 아주 작은 연못에 일감계라, 거울감자, 거울, 하나의 거울이 쫙 펼쳐진다. 결국에 연못이 거울처럼 맑게 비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天光云影共徘徊, 천광운영 공배회라. 천광, 하늘의 빛과 운영, 이 구름의 그림자가 공배회, 서로 왔다 갔다 이 배회를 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연못물에 비치는 하늘의 맑은 하늘빛과 그리고 구름 그림자가 연못에 왔다 갔다 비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원취 나더 징루쉬, 묻건대 왜 이렇게 연못물이 맑은가? 왜냐하면은 왜요? 왼토 후어슈이 라이 원두활수레라. 원두활수가 여기서 굉장히 키포인트입니다. 근원이 바로 활수, 살아있는 물이 끝없이 샘솟기 때문이다. 이 연못의 맨 아래 근원에서 끝없이 샘솟는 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못이 깨끗하고 맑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를 제가 처음에 저는 관서유감이 아니라 관업유감이라고 이 재해석을 한번 해봤을 때 반무팡탕 이젠카이, 아주 조그마한 연못에 거울이 비치니, 결국 조그마한 연못이라는 것은 지금의 나의 사업, 나의 비즈니스가 처해 있는 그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일감계, 이 사업을 한번 거울처럼 들여다보자 라고 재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天光云影共徘徊, 천광운영 공배회라. 이 사업을 하는데 어떤 때는 맑은 날, 맑은 햇빛이 결국 사업이 잘 될 때도 있고, 또 운영, 구름이, 구름 그림자가 드리운 지금처럼 코로나십구로 또 어려운 때도 있고, 사업의 흥망성쇠를 지금 서로 배회하고 있다. 흥망성쇠가 왔다 갔다 한다. 사업의 어려움과 또 사업이 잘 될 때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원취나더 칭루쉬. 어떻게 이 사업이 잘 되는 곳에 사람들에게 물어보노니 왜 이 사업이 이렇게 잘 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唯有源头活水来. 왜냐하면 끊임없이 새로운 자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끊임없는 수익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원두활수, 끊임없는 근본에서 나오는 이 아이디어, 새로운 신수종 사업 개발, 새로운 사업 다각화 등 그 때에 맞는 사업의 이 변화를 가져오지만은 그 근본은, 업의 본질은 변함이 없었다라는 것을 이 관서유감을 통해서 말하고 있지 않나. 나름대로의 저는 비지니스 한시로서 해석을 해봅니다. 주희 선생님께서는 천리를 가지고서 사상적으로 책을 보면서 느꼈던 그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어려운 사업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나의 업의 본질, 더불어서 수익의 원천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 수많은 사업의 아이디어를 어떻게 창출해 나가야 하는가를 주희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관서유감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观书有感，半亩方塘一见开，天光云影共徘徊。问渠哪得清如许，唯有源头活水来。 관서유감이었습니다. 다음 새로운 비지니스 한시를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월 멋지고 좋은 그런 원두활수의 유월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